다리가 먼저 무너집니다. 그 다음은 얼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말이 사라집니다. 저는 30년 동안 노인의학을 공부하고 수많은 어르신들의 병을 진료해온 이재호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한 가지를 똑같이 보았습니다. 병은 늘 몸이 먼저 말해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말을 놓칩니다. 그날 아침 72살 김명순 할머니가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식탁 앞에 앉아 밥을 드시다 갑자기 젓가락을 떨어뜨리고 왼쪽 다리에 힘이 빠졌다고 했습니다. 30초도 안 돼 얼굴이 한쪽으로 기울고 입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죠. 그런데 이상한 건 이틀 전부터 이미 신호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날 아침 김 할머니는 평소처럼 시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길을 걷다 발끝이 턱에 걸리더랍니다. 요즘 피곤해서 그런가 봐. 그렇게 넘기셨죠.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이틀 뒤 그 발끝이 그녀의 인생을 바꿔놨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뇌경색이 오기 전에 다리가 먼저 보내는 신호 7가지. 이건 단순히 다리가 아픈 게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내는 첫 구조 요청이에요. 이 신호를 미리 알아두면 당신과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혹시 모를 그 하루를 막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다리가 보내는 신호는 조용하지만 무섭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환자들 중 대부분이 다리에서 먼저 변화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말했죠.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어요. 70살 박정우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걸으셨죠. 그날도 평소처럼 걷다가 갑자기 한쪽 다리가 툭 하고 풀렸습니다. 이상하다. 오늘따라 다리에 힘이 없네. 잠시 벤치에 앉아 쉬고 그냥 귀가하셨습니다. 다음 날 딸이 아버지 걸음걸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빠, 오른쪽 다리 왜 그렇게 끌어요? 박 어르신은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어제 잠을 잘못 잤나 봐. 그 말을 들은 딸이 불안한 마음에 병원으로 모시고 왔죠. 검사 결과 왼쪽 머릿속에 있는 혈관이 이미 좁아져 있었습니다. 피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해 오른쪽 다리에 신호가 약하게 가고 있었던 겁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쓰러질 뻔했죠. 하지만 박 어르신은 다행히 일찍 병원에 와서 약을 드시고 지금은 다시 혼자 걸어서 오십니다. 그분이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날 딸이 안 데리고 왔으면 지금 저는 침대에 누워 있었을 겁니다. 다리의 변화는 노화가 아닙니다. 한쪽만 힘이 빠지거나 한쪽 다리만 자꾸 저리거나 계단을 오를 때 한쪽이 늦게 반응한다면 그건 이미 머릿속에 피길이 막히고 있다는 뜻입니다. 뇌는 좌우가 바뀐 신호로 움직입니다. 왼쪽 뇌가 막히면 오른쪽 다리, 오른쪽 뇌가 막히면 왼쪽 다리에서 이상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래서 다리가 무너지는 게 먼저예요. 얼굴이나 말은 그 다음입니다. 이건 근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머리에서 내려가는 움직여라는 신호가 도중에 막히니까 다리가 갑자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의 이상은 곧 뇌의 이상입니다. 처음에는 단 한 번입니다. 오늘따라 다리가 좀 묵직하네. 그 다음엔 하루에 두 번, 세 번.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툭 한쪽 다리가 완전히 풀립니다. 대부분 그때서야 병원에 오십니다. 하지만 이미 뇌 안에서는 피가 통하지 않는 부위가 생겨버린 상태죠. 70대 이상 어르신의 뇌경색은 한 번 오면 절반 이상이 후유증을 남깁니다. 팔, 다리 마비는 물론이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삼키는 힘이 사라집니다. 문제는 그 전조 증상이 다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저는 수없이 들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다리가 자꾸 시렸어요. 발끝이 자주 턱에 걸렸어요. 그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그땐이 바로 골든타임이었습니다. 이상하다고 느꼈을 때 병원에 오면 대부분은 약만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만 더 보자고 미루면 그 하루가 평생의 후회로 남습니다. 박정호 어르신처럼 다리에 신호를 잡은 분은 다시 걷습니다. 하지만 김명순 할머니처럼 괜찮겠지 하고 넘긴 분은 지금 휠체어에 앉아 있습니다. 다리가 보내는 그 작은 이상, 그건 절대 그냥 피로가 아닙니다. 그건 머리가 보내는 마지막 도와달라는 몸의 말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단 한 번밖에 오지 않습니다. 뇌는 갑자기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멈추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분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본 수많은 환자들, 살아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시간을 믿었느냐, 기다렸느냐였습니다. 뇌경색이 무서운 이유는 그 병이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니라 조용히 다가오다가 단 한순간에 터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한순간은 정말 짧습니다. 어느 날 아침, 71살 이정수 어르신은 면도를 하던 중 왼쪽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상하다. 잠깐 의자에 앉으셨죠. 쉬면 괜찮겠지. 그게 실수였습니다. 30분 뒤 손이 떨어지고 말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가족이 119를 불렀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오른쪽 뇌가 손상돼 있었습니다. 시간은 그분의 말을, 손을, 한쪽 몸을 가져갔습니다. 반대로 75살 최영자 할머니는 달랐습니다. 새벽 5시 반 화장실을 가다 왼쪽 다리가 휘청하며 주저앉았습니다. 몇 초 후 다시 일어났지만 이상하다, 왜 한쪽만? 그 자리에서 바로 아들에게 전화하셨습니다. 119가 도착했을 땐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검사 결과 피가 잠깐 막혔다가 다시 통한 상태였죠. 의사들은 그걸 작은 뇌경색의 전조라 불렀습니다. 그날 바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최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시장을 다닙니다. 그때 그냥 다시 잤다면 지금은 누워 있었을 거예요. 이 두 분의 차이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한 분은 기다렸고 한 분은 움직이셨습니다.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4시간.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짧습니다. 증상이 시작되고 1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한 분들은 10명 중 8명 이상이 회복했습니다. 반대로 3시간이 지나면 뇌세포의 절반이 이미 손상됩니다. 피가 통하지 않는 시간 1분마다 200만 개의 뇌세포가 죽습니다. 그 200만 개는 당신의 걸음, 당신의 말, 당신의 기억입니다. 그래서 증상이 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시계를 보는 것입니다. 언제부터 그랬어요? 이 질문에 바로 답할 수 있는 분은 살 확률이 높습니다. 시간을 기억하는 게 치료의 첫 단추입니다. 그리고 기다리지 마세요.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 말이 제일 위험합니다. 뇌경색은 쉰다고 낫는 병이 아닙니다. 쉬면 더 깊어집니다. 응급 상황일 때는 이렇게 하세요. 첫째, 시계를 봅니다. 둘째, 바로 119를 부릅니다. 셋째, 환자를 눕히고 머리를 살짝 높여줍니다. 넷째, 단추나 넥타이를 풀어 숨쉬기 편하게 합니다. 다섯째, 물이나 음식을 절대 먹이지 마세요. 삼키는 힘이 약해져서 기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가족 중 가장 빠르게 움직인 분은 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숟가락을 떨어뜨리고 오른쪽 다리가 힘이 빠지자 딸은 시계를 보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8시 2분, 그 시간을 구급대원에게 보여줬습니다. 병원에서는 그 기록 덕분에 정확한 치료 시간을 계산해 약을 바로 투여할 수 있었죠. 아버지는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딸은 울면서 말했습니다. 그땐 무서워서 그냥 시계부터 봤어요. 근데 그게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그 단 한 번의 행동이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만큼 시간은 잔인할 정도로 중요합니다. 병원에서 제가 가장 자주 듣는 말은 이겁니다. 조금 더 빨리 왔더라면.
그 조금이 생명과 후유증을 나눕니다. 뇌경색은 혈관이 막히는 병이지만 진짜 싸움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시간은 당신 편이 아닙니다. 기다리지 마세요. 움직이세요. 그 순간이 당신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살아남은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약이 아니고 병원이 아닙니다. 매일의 습관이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4살 정미자 할머니. 이분은 10년째 고혈압 약을 드시지만 단 한 번도 혈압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매일 아침 7시 커튼을 열고 혈압계를 팔에 두르며 작은 수첩에 숫자를 적습니다. 오늘은 126에 78. 할머니는 숫자에 미소를 짓습니다. 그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자신의 하루를 지키는 의식이었습니다. 뇌경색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다가옵니다. 그래서 미리 막는 게 전부입니다. 정미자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혈압은 괜찮을 때 재야 해요. 그래야 진짜 내 상태를 알죠. 그 말이 정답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플 때만 병원을 찾습니다. 하지만 건강은 괜찮을 때 지켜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십니다. 뇌경색 안 걸리려면 뭘 먹어야 해요? 답은 단순합니다. 짜게 먹지 말기, 기름기 줄이기, 채소 늘리기. 의학적으로 들리지만 사실은 생활입니다. 간장, 젓갈, 찌개 국물을 줄이면 혈관이 덜 상처를 입습니다. 기름진 고기나 튀김을 줄이면 혈관 안이 덜 막힙니다. 채소와 과일을 늘리면 피가 맑게 흐릅니다. 정미자 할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전 고기를 못 끊어요. 대신 국물은 끊었어요. 그 한마디에 다 들어있습니다. 완벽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하나만 바꿔도 혈관은 그 변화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걷기. 이건 모든 의사가 하는 이야기지만 진짜로 효과가 있습니다. 다리를 움직이면 피가 돌고 피가 돌면 뇌가 숨을 쉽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빨리 걷지 않아도 됩니다. 꾸준히 걸으세요. 30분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천천히, 그러나 매일 걷는 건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보다 오래 갑니다. 정미자 할머니는 매일 저녁 6시 아파트 뒤 산책로를 걷습니다. 지팡이를 한 손에 쥐고 주머니엔 작은 손거울을 넣습니다. 혹시나 얼굴이 비뚤어지나 확인하려고요. 그 말에 웃음이 나왔지만 동시에 뭉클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몸을 지켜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살아남은 분들은 다 그렇게 말합니다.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요. 그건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일입니다. 식사, 혈압, 걷기, 잠. 이 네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한 가지라도 놓치면 뇌는 바로 반응합니다. 밤에 늦게 자면 혈압이 오르고, 짜게 먹으면 혈관이 부서지고, 걷지 않으면 피가 탁해집니다. 특히 잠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기 전에 TV를 오래 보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면 몸이 계속 긴장한 상태로 남습니다. 그럼 혈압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정미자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저는 뉴스 안 봐요. 그거 보면 잠이 깨요. 그게 바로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은 의학이 아니라 생활에 있습니다. 좋은 음식보다 좋은 습관, 비싼 보약보다 꾸준한 기록. 이게 살아남은 분들의 비밀이었습니다. 저는 늘 진료실에서 묻습니다. 요즘 다리 괜찮으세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대답하십니다. 아직은 괜찮아요. 그 말 뒤에 항상 아직은이 붙습니다. 그건 누구나 알고 있는 불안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괜찮을 때 지키면 괜찮은 게 오래갑니다. 습관은 약보다 강합니다. 오늘 하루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병을 막습니다. 뇌경색은 운이 아닙니다. 습관의 결과입니다. 사람의 몸은 언제나 먼저 알려줍니다. 문제는 우리가 듣지 않는다는 거죠. 다리는 특히 솔직합니다. 뇌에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반응하는 곳이 다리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은 계단 오를 때 한쪽이 이상해요. 발끝이 자꾸 턱에 걸려요. 밤에 다리가 저려서 깨요. 이 말이 바로 뇌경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다리가 보내는 7가지 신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겁을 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첫 번째, 한쪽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다리가 툭 풀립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한쪽만 버텨주지 못합니다. 잠을 잘못 잤나? 그렇게 넘기면 안 됩니다. 운동 부족이면 양쪽 다리 힘이 같이 약해집니다. 하지만 뇌가 문제면 한쪽만 힘이 빠집니다. 그 차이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다리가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집니다. 발바닥이 두꺼운 양말을 신은 듯한 느낌, 바닥의 차가움이 덜 느껴집니다. 뜨거운 물에도 미지근하다 느껴진다면 그건 다리의 신경이 아니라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뇌가 느리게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걸을 때 발이 자꾸 바닥에 닿습니다. 신발 앞코가 빨리 닳거나 걸을 때 슥슥 끄는 소리가 납니다. 뇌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움직여라는 신호가 약해지면 발목이 들리지 않아 발끝이 바닥에 스칩니다. 가족이 요즘 걸음걸이가 이상하다고 말한다면 그건 이미 눈으로 보이는 뇌의 신호입니다. 네 번째, 자꾸 걸려 넘어집니다. 평소 다니던 길인데 문턱에 자꾸 걸리고 계단을 잘못 짚어 휘청거립니다. 그건 시력 문제가 아닙니다. 내 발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감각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뇌가 다리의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 발이 제멋대로 움직이는 거죠. 다섯 번째, 가만히 있어도 다리가 떨립니다. 특히 잠들기 전 한쪽 다리가 달달 떨릴 때가 있습니다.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하루 이틀이 아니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뇌에서 내려가는 신호가 불안정하면 다리가 스스로 움직입니다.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리가 움직인다. 이 느낌이 있다면 병원에 꼭 가야 합니다. 여섯 번째, 걷는데 몸이 휘청거립니다. 술 한 잔 안 마셨는데 비틀비틀 걸립니다. 바닥이 울렁거리는 듯 느껴집니다. 아침에 이런 증상이 특히 심하다면 밤새 내려가는 피가 줄어든 겁니다. 넘어질 뻔한 적이 자주 있다면 그건 단순한 어지럼증이 아닙니다. 일곱 번째, 잠깐 이상했다가 괜찮아집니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10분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졌네 하고 넘기죠. 그게 바로 작은 뇌경색입니다. 피가 잠깐 막혔다가 다시 통하면서 몸이 마지막 경고를 보낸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증상을 겪은 분의 절반이 이틀 안에 큰 뇌경색으로 이어집니다. 이 7가지 신호는 노화가 아닙니다. 운동 부족도 아닙니다. 뇌가 말을 더듬기 시작한 겁니다. 그 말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자신의 내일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다리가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그게 단 하루라도 그날 병원에 가야 합니다. 내일 가면 늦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봤습니다. 무너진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괜찮겠지. 그 한마디가 병보다 무서웠습니다. 뇌경색은 하룻밤 사이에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조용히 다가오다 어느 날 한순간에 문을 두드립니다. 그 문을 열지 않으려면 몸의 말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68살 윤상호 어르신입니다. 퇴직 후 아침마다 근처 공원을 걸었습니다. 어느 날 발끝이 턱에 걸렸습니다. 이상하다, 나이 탓이겠지. 그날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틀 뒤 또 걸렸습니다. 다리가 묵직하고 발끝 감각이 둔했습니다. 이번엔 어르신이 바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머리 속 왼쪽 혈관이 절반 가까이 좁아져 있었죠.
약물 치료와 관리로 지금은 다시 걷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돌아가시며 하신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한 걸음 일찍 왔더니 한 생을 더 살게 됐네요. 그 한 걸음, 그 한 전화, 그 한 선택이 인생을 갈랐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며 마음 한쪽이 찜찜했나요? 나도 가끔 다리가 힘이 풀리는데, 발끝이 자주 턱에 걸리는데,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움직일 때입니다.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증상이 느껴지면 바로 119입니다. 조금 쉬면 괜찮겠지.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쉬면 낫는 게 아니라 쉬는 동안 더 막힙니다. 쓰러진 뒤엔 병원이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전화를 누르세요. 둘째, 시간을 꼭 기록하세요. 언제부터 이상했는가? 그 한 문장이 생사를 나눕니다. 핸드폰이나 메모든 시계든 좋습니다. 시간을 남기면 병원에서 정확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다시 괜찮아져도 방심하지 마세요. 잠깐 괜찮아진 건 나은 게 아닙니다. 그건 뇌가 마지막으로 준 기회입니다. 그 순간 병원에 가면 살고 넘기면 평생 후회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본 수많은 환자들이 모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그냥 하루만 빨리 왔더라면. 그 하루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몸의 신호를 듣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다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힘이 빠지고 저리고 흔들린다면 그건 몸이 스스로를 살리려는 몸부림입니다. 그 몸부림을 무시하지 마세요. 윤상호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공원을 걷습니다. 걸을 때마다 허공을 한번 바라본다죠. 이 다리가 나를 살렸으니까요. 그 한마디가 수천 명의 경고보다 강했습니다. 당신의 다리도 지금 같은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걸 듣는 순간 병은 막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걸음이 내일을 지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주변의 누군가에게 꼭 전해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